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을 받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성령을 받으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지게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에 대한 진리를 깨닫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날마다 생명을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시고 하늘의 지혜를 얻어 주님께 충성하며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성령을 받는 조건이 무엇인지 배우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을 받기 위해서 어떤 자세와 태도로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참 중요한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조건에 따라 주어지는 성령입니다. 이 제목을 좀 설명하자면 성령을 받는 조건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가 하는 그 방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알기 원하는 주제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정말 많은 분들에게 오해되고 있는 주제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은 참 중요하죠. 우리가 성령을 생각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은 세 분 하나님 중에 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 그리스도의 뜻, 또 성령의 뜻은 모두 같은 것입니다. 삼위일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말할 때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성령께서 원하시는 뜻은 성경 말씀이 말하고 있는 진리와 같다는 것입니다. 성경 따로 하나님 따로 성령 따로가 아니라 성경과 성령과 하나님의 뜻은 모두 같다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어떤 진리를 발견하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바로 성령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성경 말씀을 깊이 연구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뜻과 성령의 뜻을 깊이 이해하고 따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성경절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성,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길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 주냐면은 성령의 필요를 느껴야 됩니다. 그것이 내게 정말 필요하다고 느끼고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이 베풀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 읽어보죠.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의 선물을 당신의 교회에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은 처음 제자들에게 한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하신 약속이다. 그러나 다른 모든 약속과 같이 그것은 조건에 따라 주어진다. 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꼭 이해해야 될 것이 무엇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모든 약속에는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축복에 대한 약속이 성경에 있죠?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약속이 있죠? 거기도 조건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약속에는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 조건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순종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칠 절 십구 절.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범죄하여 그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자에게 아니냐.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돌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가나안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약속해 주셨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거의 모든 사람들이 광야에서 엎드려서 죽었어요. 멸망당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셨습니까? 계속해서 읽어보죠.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광야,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는데 지금 히브리서에서는 그들이 안식에 들어오지 못했다고 지금 얘기하는 것이에요. 안식에 들어오지 못했기 때문에 멸망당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안식이 어떤 안식인가요? 영혼의 안식입니다. 죄를 버린 자들이 갖게 되는 안식입니다. 회개한 자들이 갖게 되는 안식이죠. 가나안에 들어가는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 들어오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왜 이들이 안식을 가지 못했을까요? 죄를 고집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한데 그것을 불순종하고 고집했기 때문에 영혼의 안식을 잃어버리고 전부 광야에서 멸망당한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 가나안을 가는 성도들이 영혼의 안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 영혼의 안식은 누가 가질 수 있어요? 죄를 버리고 죄를 고집하지 않는 그 성도들에게 하늘에서 그 영혼의 안식을 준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곧 순종치 아니하는 자에게가 아니냐. 그렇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 안식을 갖지 못한 사람들, 순종치 않았기 때문에 갖지 못한다.
순종하지 않으면 죄책감이 들고 정죄를 받기 때문에 안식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순종치 아니하는 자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자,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 무엇인가요? 순종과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성령을 받는 조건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들이 성령을 또 받을까요? 성령도 조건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분명하죠? 성령을 받는 조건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순종이라고 했습니다. 순종하는 자들에게 성령이 주어진다 그랬어요. 성도 여러분, 성경 말씀에 기록된 진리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자들에게 성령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성령의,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거절하고 순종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런 사람들에게 성령이 주어지겠습니까? 성령은 능력이고 파워인데 어떻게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늘의 능력이 주어지겠어요? 우리가 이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성령은 우리 마음과 양심에 역사하셔서 호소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성령의 역사를 따라가려면은 눈에 보이는 성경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그 믿음과 그 순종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내 눈에 분명하게 보이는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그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는 호소하시고 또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억지로 우리의 팔을 붙잡고 끌고 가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것이 구원의 원칙이에요. 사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도 우리의 손을 붙잡고 억지로 지옥에 떠밀어서 멸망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은 유혹할 수 있을 뿐입니다. 성령께서는 또 호소하시고 호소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둘 사이에서 누구에게 갈지, 누구를 섬길지, 어떤 쪽으로 갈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사용할 수 없다. 성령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서 일하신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이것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부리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부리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을 한 것입니다. 같은 한 성령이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니. 성령께서 성령의 뜻대로 성령을 나눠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성령을 골라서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당신의 뜻과 지혜에 따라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떤 성령의 은사가 필요한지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방언이 필요하고 내게 어, 귀신 쫓는 은사가 필요한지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내 필요와 상황과 타이밍에 맞춰서 성령의 지혜대로 나눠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필요를 간절히 간구하면서 주여 제가 주님의 뜻을 따라가기 원하는데 성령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면 성령께서 판단하셔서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고 길도 열어주시고 다 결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아시는 것이죠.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스스로 관리하기 원한다. 이것이 그들이 하늘의 선물을 성령을 받지 못하는 이유이다. 중요하죠? 성령을 많은 사람들이 구하지만 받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기에 이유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관리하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다른 것들은 다 하나님 뜻대로 하세요. 이것은 내 뜻대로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도 우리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이해하기 원하고 해석하려고 하면은요, 그런 상태에서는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없어요. 왜? 성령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의 뜻은 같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생애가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성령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성령께서 호소하고 알려줘도 듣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성령을 충만하게 받을까? 자, 이 그 말씀이 나옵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기다리며 그분의 인도와 은혜를 기다리는 자들만이 성령을 받는다. 자아를 버리고 성령께서 그의 마음에 역사하실 여지를 마련하는 자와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는 생애를 사는 자의 유용성에는 한계가 없다. 만일 그분의 백성들이 장애물을 제거한다면 성령께서는 인간 통로를 통하여 구원의 물을 풍성한 시냇물처럼 넘치게 보내주실 것이다. 어, 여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풍성한 시냇물처럼 그렇게 역사하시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여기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겸손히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내 뜻과 내 계획을 앞세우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맘대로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서 쫓아오는 사람들이 이 성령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둘째, 성령의 은혜와 인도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자, 성령의 인도와 은혜를 기다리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기다릴까요? 내 부족함을 인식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 제가 혹시 실수할까 봐 두렵습니다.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다리고 그 인도하심과 은혜를 기다리는 사람에게 성령께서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셋째, 자아를 버리는 사람입니다. 자아가 무엇인가요? 이기심이죠. 교만이죠. 그런 악한 욕망이 내 속에서 올라올 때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 이들이 성령을 충만히 받고 열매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오 장에 나오는 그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돼요? 다 십자가에 자기를 못 박는 성도들이라는 정확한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성령께서 마음에 역사할 수 있는 여지를 남긴 사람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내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할 수 있는 여지를 남긴다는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내가 어떤 것을 이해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어떤 것을 안다고 할지라도 항상 나는 실수하고 나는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성경 말씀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실수할 수 있다는 여지를 남겨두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고집을 버리고 편견을 내려놓게 됩니다. 내가 잘못 생각할 수 있다, 내가 잘못 판단할 수 있다는 이런 여지를 갖고 주여 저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주께서 보여주시면, 진리를 보여주시면 제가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마음의 여지를 남겨놓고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성경 공부를 하면 참 성경 말씀의 그 공부와 연구가 얼마나 재미있는지 모릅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크게 임하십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잘 모를지라도, 진리에 대한 빛이 부족할지라도 내 마음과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 옛날 열두 제자가 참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자신들의 생애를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바치기로 결정하고 제자가 되기로 결정했을 때 예수께서 그들을 이끌고 가르쳐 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갈팡질팡하지 않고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드리고 한 길을 외길을 꾸준하게 계속해서 걸어가는 사람들, 성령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크게 역사하십니다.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다섯 가지의 특징이 우리의 생애 속에 깊이 스며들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풍성한 시냇물처럼 역사하실 것입니다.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성령의 필요를 간절히 구합니다. 날마다 저에게 오셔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의 뜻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성경에서 성령을 통해서 확증된 진리가 저희 마음속에서 새겨질 때 그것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늘 저희 마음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마음의 여지를 남겨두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뜻과 내 계획이 있을 수 있지만은 늘 마음의 여지를 남겨주고 혹시 이것이 주의 뜻이 아닐지 모르니까 제가 살피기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태도 갖고 주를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주 앞에 기도드리는 성도들 주께서 기억하시고 성령을 주셔서 그 마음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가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늘의 안식을 갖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